안녕하세요. 서브웨이잉글리쉬 토익 문법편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토익 시험 Part 오 삼십 문항 오 분 컷을 위한 문법 오 강 동사의 능동과 수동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started!
이번 역은
문법, 문법.
역입니다.
오늘은 초중급에서 꼭 외워야 하는 동사의 능수동에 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사의 능수동은 쉽게 말하면 하느냐와 되느냐의 해석 문제입니다. 정말 간단한데 동사의 능수동이 어려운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동사의 생김새를 정확하게 파악하지 못한다는 건데요. 자, 영어에는 열두 가지 시제가 있습니다. 이걸 능수동으로 하면 총 스물네 가지가 나옵니다. 이걸 다 외우면서 주입식으로 풀면 한계가 있겠죠. 그래서 꼭 암기해야 할 동사의 능동과 수동 형태의 기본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능동부터 알아볼게요. 능동의 기본형은 동사, 진행형은 비동사 플러스 ing, 완료형은 have 플러스 피피가 되고요. 수동의 기본형은 be 플러스 pp, 진행형은 be 플러스 being 플러스 pp, 완료형은 have 플러스 been 플러스 피피가 됩니다. 이 기본형에서 살짝 응용하면 현재, 과거, 미래 세 가지 수동태가 됩니다. 그럼 기본형 수동태인 비동사를 현재로 써볼게요. am, are, is를 사용해서 am, are, is 플러스 피피라고 쓰면 현재형 수동태가 되고요. 과거로 쓰면 was, were를 사용해서 was, were 플러스 pp, 과거형 수동태가 됩니다. 미래로 쓰면 어떻게 될까요? 비동사의 미래형인 will be를 활용해서 will be 플러스 pp, 미래형 수동태가 됩니다. 동사의 형태를 잘 기억하고 계시면 뒤에서 다룰 시제에서도 유용하게 쓰이니 확실하게 암기하세요. 자, 그럼 예문을 보고 문제로 가볼까요? Here we go!
이번 역은
테스트, 테스트.
역입니다.
Number one. Excluding guide dogs, companion animals blank in the museums or the National Zoo. Number two. The pictures on a television tube blank of thousands of dots of light, which together form the image that we see.
문제는 잘 풀어보셨나요? 예문을 다시 한번 볼게요. 첫 번째 문제입니다. 문제 풀 때 가장 먼저 찾아야 하는 건 주어와 동사입니다. 자, 여기서 주어는 뭐죠? Companion animals죠. 동사는 뭘까요? 어, 동사가 없네요. 빈칸이 동사 자리입니다. 그럼 선택지 볼게요. A와 B는 동사로 가능하고 C는 투부정사이고 D는 현재 분사나 동명사가 되므로 동사가 될 수 없습니다. 이제 능동과 수동만 보면 되는데 주어는 애완동물이었죠. 그럼 애완동물이 금지하느냐, 금지되느냐, 뭐가 맞을까요? 그렇죠. 금지되는 게 맞으니까 수동으로 답은 B가 되겠습니다.
이어서 두 번째 문제 역시 주어와 동사를 찾습니다. 주어는 the pictures가 되겠고요. 뒤를 보시면 밑줄이 동사 자리입니다. 선택지를 보시죠. A, B는 동사로 가능하고 C는 현재 분사나 동명사이고 D는 투부정사이므로 동사가 안 되는 것 이제 보이시죠? 이제 능동과 수동만 보면 되는데 주어는 그림들이었죠. 그럼 그림들이 구성하느냐 구성되느냐 뭐가 맞을까요? 그렇죠. 사진들은 구성되니까 수동으로 답은 B겠구나 하면 틀립니다. 정답은 A입니다. 왜 A일까요? 바로 consist는 수동태가 불가능한 동사이기 때문인데요. 자, 여기서 꿀팁 나갑니다. 어렵게 생각할 것 없이 A, B, C, D, H, O, T만 외우세요. 그럼 A, B, C, D, H, O, T가 뭐냐? 바로 수동태가 불가능하지만 혼동하기 쉬운 동사 일곱 가지인데요. A. Appear, 나타나다. B. Belong to, 어디 어디에 속하다. C. Consist of, 뭐뭐로 구성되다. D. Disappear, 사라지다. 이렇게 A, B, C, D가 있고요. H, O, T는 happen, occur, take place 세 가지 다 발생하다의 뜻입니다. 이 단어의 앞글자를 딴 A, B, C, D, H, O T만 외우면 어렵지 않겠죠? 이렇게 해석까지 함께 해봤는데요. 동사의 능수동 기본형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서브웨이 잉글리시는 여기까지입니다. 내리실 때 잊으신 물건 없으신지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 안녕히 가시길 바랍니다. See you later!
이번 역은 복습, 복습 역입니다.
출입문 닫습니다. 출입문 닫습니다.